예, 그 한미 관계가 어떤 방향과 가치로 가치를 추구하면서 진행 나아가야 되느냐. 사실 뭐 우리가 가지고 있는 가장 큰 숙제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죠. 어, 어쨌든 한미 관계라는 것이 어, 우리 외교의 어, 못했던 절반은 차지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 굉장히 우리가 신경을 많이 쓰고 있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한미 관계를 운영하는 데 있어서 잘 아시는 것처럼 한미 동맹이 그 초석으로 어, 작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천구백오십삼 년에 한미수호 방위조약으로 군사동맹을 시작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아, 한국전쟁 때 이제 그, 어, 한국이 북한에 비해서 어, 열세에 있었어요. 국력이. 군사력 열세에 있었고 유엔군의 참전이 없었으면, 어, 우리가 지금처럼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수호하지 못할 수 있었다. 어, 우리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어, 미국의 힘이 절실했고 그래서 군사동맹을 맺은 거예요. 그래서 완전히 비대칭 동맹입니다. 그러니까 어, 한국과 미국의 어떤 힘의 차이가 워낙 그 월등히 그, 그 현저했기 때문에 한국이 미국에게 뭐 그 아쉬운 소리를 할 수 있는 그런 건 아니었죠. 그러니까 미국의 안보적인 어떤 그 서포트를 받으면서 대신 어떤 그 미국이 한국에 대해서 정치적이라든지 경제적이라든지 어떤 저 제반 분야에 있어서 개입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대미 자율성이 떨어질 수밖에 없었죠. 그렇기 때문에 완전히 비대칭 그 군사 동맹이었는데 그냥 칠십 년 정도 성공적으로 운영이 되어온 동맹이라고 이제 평가를 받죠. 미국과 서방사의 도움을 받아서 우리 국민들이 열심히 노력을 하신 게 가장 그 중요한 근간이겠지만, 그래도 미국과 서방사의 도움을 받아서 이제 그 한강의 기적이라는 그러한 경제 기적을 이뤄가지고 우리나라가 이제 그, 어, 발전을 그 급속도로 발전을 하게 됐죠. 이러면서 이제 한미 관계에도 변화가 생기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힘의 차이가 이렇게 그 현저하다가 우리가 그 경제 발전을 토대로 해서 뭐 돈이 많아지니까 이제 군사 부분이라든지 다른 부분에 어떤 그 역량을 투사할 여력이 생기잖아요. 그렇게 되니까 이제 군사력도 증강이 되는 거면서, 그래서 천구백칠십 년대 넘어가면서 이제 한국과 북한의 이제 그 국력이 이제 역전되기 시작하는 거죠. 그래서 천팔백팔십 년 돼가지고 이제 그게 이제 본격화되는 것이고, 그렇게 되고 이제 미국도 초강대국으로서 어떤 그 패권을 누리고 있다가, 물론 냉전이었으니까 어떤 자유주의 진영의 맹주로서 지내고 있다가 이제 뭐 미국이라는 나라가 뭐 경제력이 뛰어나다고 해도 부침이 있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주기에 따라서 경제가 좋았다가 안 좋아졌다가 좋아, 안 좋았다 이렇게 되다 보니까 이제 미국도 동맹 시스템을 근간으로 해서, 어, 세계 리더십을 유지하고 있었지만 이제 그, 그 자신의 어떤 역량이 변화함에 따라서 동맹들이 보다 기여를 많이 해주길 바라는 거죠. 역할을 더 해주길 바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기여를 더 해주길 바라는 것이 구체적으로 우리에게 뭘로 나타나냐면 방위비 분담금을 내달라는 그러한 요청을 미국 측이 하게 되는 거죠. 그게 천구백구십 년대에 일어난 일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이제 그 경제적으로 더 부담을 해야 되는 부분이 있어서 비용적, 경제적 측면에서는 부담이 되는 부분도 있지만, 이게 안보라든지 전략적 측면에서 본다면 우리가 대미국, 대미 관계 관련해서 자율성을 가, 가질 수 있는 이제 그 바탕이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가 보다 더 적극적인 기여하고 역할을 해주다 보니까 경제력을 바탕으로 하고 군사력을 바탕으로 해서 미국이 원하는 걸 조금 더, 더 해주다 보니까 우리의 대미 목소리가 커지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점점 더 이제 그 한미 관계가 대등한 관계로 이제 형성이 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물론 여전히 그 비대, 비대칭적입니다. 왜냐하면 한국과 미국의 국력 차이가 있기 때문에 그렇지만 과거에 비하면 그것의 차이가 굉장히 줄어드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 트럼프 행정부 들어가지고 뭐 방위 분담을 뭐 터무니없이 내달라 뭐 이런 요구도 아마 기억하실 거예요. 그만큼 이거는 어, 물론 그 트럼프 대통령이 갖고 있는 성향의 문제도 있겠지만 그만큼 한국이 역량이 된다는 얘기예요. 역량이 되는 한국이, 어, 부자 나라인 한국이 어, 미국의 어떤 군사력에 그 그냥 어부바를 해가지고 무임승차하려고 한다. 그냥 그럼 보다 더 역할을 기여를 해줘야 될 거 아니냐 이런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그 얘기는 우리가 신장된 국력을 바탕으로 해서 보다 더 대등하고 호혜적인, 즉 서로에게 이익이 되는 방향으로 동맹을 운영할 그런 여건이 만들어졌다, 이렇게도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입장에서는 한국의 이익이 뭐가 있겠어요? 안보 이익이. 어쨌든 한반도에 살고 있는 우리 그 영토에 살고 있는 국민들의 생명과 안전, 재산을 지키는 것이 가장 중요한 우리 안보 이익이에요. 우리 국민들이 안전하게 그리고 경제생활 영위해서 풍요롭게 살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바탕이 되는 게 그게 어느 나라들 그 막론하더라도 가장 중요한 안보 전략의 기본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그걸, 그걸 하기 위한 것과, 그리고 이제 우리 한반도 주변 지역에서 우리가 강대국에 둘러싸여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우호적인 역내 안보 환경이 만들어져서 우리가 이제 우리의 어떤 경제적 이익이라든지 국익을 추구하는데 어려움이 없게 만드는 게 우리의 중요한 안보 이익이라고 쉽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텐데, 여전히 가장 중요한 것은 이제 한반도에서 이제 북한의 위협에 대응해가지고 우리의 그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지키는 것이고요. 그다음에 그 동아시아에서는 뭡니까? 중국이 부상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역내 패권국으로 그, 그 계속 치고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응해서 이제 우리에게 우호적인 세력 균형을 유지해야 되는 거예요. 그 중심에 한미동맹이 있는 거고 미국과의 동맹국이기 때문에 그걸 바탕으로 해서 이제 계속 그 세력 균형을 유지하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이제 그 한미동맹이 보다 더 한미 관계가 대등하고 호혜적인 관계. 그러니까 우리는 그러한 이익이 있고 미국은 큰 나라니까 중국의 부상에 대응하는 게 가장 중요한 목적이겠죠. 중국의 부상에 어 대응, 그, 그, 그 대응하기 위해서 한국하고 일본 같은 역내 핵심 동맹국이 미국과 함께 해주길 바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 그러한 그 서로 이해관계를 추구하는 데 있어서 서로가 이제 도움이 되는 방향으로 나가는 게 필요한 거고, 대등하다는 것은 보다 적극적으로 우리가 방위분담도 더 내고, 그다음에 이제 보다 더 어, 안보를 지키기 위해서 자주국방이라든지 힘을 키우는 거죠. 이걸 통해 가지고 아, 한국이 과거에 약한 한국이 아니라 정말로 미국이 어떤 그 리더십을 유지하는 데 있어서 없어서는 안 되는 중요한 파트너다, 친구다, 이렇게 느끼게 해줘야 되는 거예요. 그걸 위해서 우리가 항상 노력을 해야 되고, 그다음에 그 역량을 키워야 되는 것이고, 그래서 그러한 신장된 국력을 바탕으로 해서 보다 대등하게, 여전히 비대칭이긴 합니다만 대등하고, 그리고 한국과 미국이 보다 더 호혜적인 그러한 관계로 만들어가는 게 중요하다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가치라는 거는 뭐 그렇겠죠. 우리가 자유민주주의 국가고 민주주의에 그 기반한, 규칙에 기반한 국제, 국제 질서를 갖다가 한국과 미국 모두 어, 지금 공유하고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국제적으로 보편적으로 인정되는 원칙이나 가치, 이걸 바탕으로 해서 한국과 미국이 협력해 나가고, 그 협력의 방향이 한국의 이익에도 부합하고 미국의 이익에도 부합할 수 있도록 보다 대등하고 호혜적인 관계로 나가야 된다. 우리나라가 이제 그만한 역량은 됐습니다. 글로벌 선도 국가로서 최강대국은 아니지만 선진국으로서 특정 분야, 그리고 중요한 분야, 뭐 백신 생산이라든지 제조업 분야라든지 기후변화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첨단 기술을 갖고 있는 나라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뭐 해외에 나가보시면 알겠지만 우리의 국력이 예전과 달라요. 한미 관계도 그렇게 그러한 우리의 변화된 위상을 바탕으로 해서 보다 대등하고 호혜적인 관계로 나가는 게 필요하다. 그걸 위해서 우리 모두 노력을 해야 된다.
일단 그 미국이 어떤 리더십을 발휘해야 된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아무래도 이제 그, 어, 우리가 한미동맹에 기반을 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미국을 대체할 만한 그러한 강대국은 없어요, 아직. 어, 우리가 코로나십구 상황 때 트럼프 행정부 때 봤지 않습니까? 미국이 혼란스러우니까 이 어떤 그, 어, 코로나십구 전 세계 팬데믹이라는 바이러스가 확산이 되는데 구심점이 없는 거예요. 자, 그 국경을 넘어서 바이러스가 퍼져나가는데 트럼프 대통령이 국경을 막고 자기 먼저 살겠다, 자기 국가 먼저 살겠다 이러면서 치료제도 갖다가 독점하고 백신도 독점해버려가지고 미국 우선주의를 막 외쳤잖아요. 그러니까 그 결과가 뭡니까? 어떤 전 세계의 리더십 공백이 생겨가지고 이제 서로 그 모든 국가들이 뭉쳐가지고 백신 생산이라든지 치료제를 그 공유하는, 혹은 뭐 인공호흡기라든지 뭐 마스크라든지 이런 거를 체계적으로 공급할, 전 세계에 공급할 수 있는 그러한 시스템이 부재 없어버리, 없어지게 된 거예요. 그렇게 돼버리니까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 됐고, 그러면서 이제 그 미국이 과연 미, 과거의 미국인가 이런 거에 대해 의구심도 갖게 되는 거고, 이렇게 되는 거죠. 미국의 어떤 그 헤게모니가 지금 그 한, 한 세기 좀 안 됐겠죠. 어쨌든 그 미국이 구, 그 국제주의로 나온 것이 아시는 것처럼 이십 세기 초반에 일, 이차 세계대전을 통해서 나오게 되지 않습니까? 그 이전에는 고립주의였기 때문에 어, 고립주의라는 것은 미주 대륙의 맹주로서 힘을 키운 거예요. 미국이 십팔 세기 후반에 이제 독립국가로서 이제 그 신생국이 된 거예요. 그리고서 이제 유럽 국가들의 간섭을 피하기 위해서 고립주의를 천명을 합니다. 즉, 어, 너네들 그 유럽 국가들 우리 그 대서양 넘어 미국에 간섭하지 말아라. 너네가 간섭하지 않으면 우리도 간섭하지 않겠다. 이렇게 그, 어, 미국 그 삼 대 대통령 먼로 대통령이 그 천명을 하고 이제 먼로주의라고 해가지고 미국식의 고립주의가 이제 또 만들어지는 거죠. 그리고 나서 미국은 신생국 미국은 그 힘을 키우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멕시코라든지 캐나다라든지 중남미 국가들 그 미주 대륙에서의 맹주로서 자리 잡기 위해서 십구 세기까지 힘을 키웁니다. 그러다 이십 세기 들어서 일, 이차 세계대전이 터지면서 미국이 개입하게 된, 국제사회에 개입하게 된 그런 상황이 생기니까 승전국으로서 미국과 소련이 이제 양대 진영의 맹주로 자리를 잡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어, 미국식의 어떤 패권이 이제 시작이 되는 것이고, 그것이 이제 그 아시는 것처럼 천구백팔십 년대 후반에 공산주의 진영의 맹주였던 그 소련이 붕괴가 되면서 이제 그 미국이 유일한 초강대국으로 남은 거죠. 그러니까 어, 사실을 따져보면 미국이 초강대국으로서, 유일한 초강대국으로서 이제 세계를 갖다가 활용한 것은 몇십 년 안 된 거죠. 이렇게 친다면. 근데 이제 이십일 세기에 그 가장 중요한 국-, 국제 질서의 변화가 생기기 시작하는 거죠. 그것이 바로 중국의 부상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천십 년대부터 그 중국의 부상, 그 미중 간의 전략적 경쟁이 이제 그 본격화되기 시작하면서 이제 언제부턴가 그때부터 이제 지투라는 개념을 쓰게 됐죠. 그러니까 더 이상의 어떤 그 미국 유일의 단극 체제는 존재하지 않는다. 이제 어떤 힘의 변화, 어떤 미중 간의 세력 균형의 변화가 생기면서 이제 그 미국과 더불어서 중국이 세계를 호령하는 강대국으로 등극을 했고, 그 간극이 계속 좁아, 좁아져 가고 있기 때문에 미국이 어떤 조바심에 그리고 중국을 견제해야 된다는 위기감에 이제 미중 경쟁이 심화되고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미국이 어떤 리더십이 과거와는 좀 다른 거 아닌가. 즉 단극 체제, 한 삼십 년간 호령하던 그때 미국은 아니다. 그리고 이제 말씀드린 트럼프 행정부 들어가지고 미국 우선주의를 하면서 뭐 신고립주의 해가지고, 아, 미국은 더 이상, 어, 세계 경찰도 아니고 세계의 미국이 아니다. 미국은 이제 미국 사람들을 위한 미국이 될 거다. 즉 미국의 국익이 우선되는 그런 대외 정책을 펼 거야. 이러면서 어떤 그 전 세계 원조 금액도 줄이고 개입하는 것도 줄이고 이렇게 가는 거죠. 사실 그러한 부분은 트럼프가 독단적으로 결정한 게 아니고요. 미국이 변화하는 그런 힘의 어, 변화를 반영하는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바이든 행정부도 거기서 그 자유로울 수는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걸 보면 저는 개인적인 어, 생각입니다만 더 이상 미국이 과거 자유주의 진영, 어, 어, 자유주의적 국제 질서의 뭐 맹주로서 이제 미국 세계 경찰로서 어, 어떤 그 다양한 부분에 개입하고 막대한 돈을 갖다 쏟아부으면서 어떤 세계의 어떤 큰 형님으로 어떤 행사하는 것은 이제는 기대하기 어렵다. 그러니까 여전히 어, 미국 바이든 행정부가 국제 그 사회에서 글로벌 리더십을 복원하겠다. 그래서 America is back. 그래서 미국이 돌아왔다 얘기를 하지만 그것이 돌아온 것이 예전과는 달라요. 뭐 보시면 알겠지만 트럼프의 중국 견제라든지 트럼프의 미국 국익 우선주의는 여전히 바이든 행정부에서 지속이 되고 있고, 뭐 중산층을 위한 외교 정책 해가지고 이제 미국 노동자 우선, 미국 산업 우선, 거기에다가 이제 또 세계 중요한 부분, 미국이 이익이 있는 아시아, 유럽, 뭐 중동 좀 덜해졌죠. 어, 아프가니스탄 철거하신 보셨겠지만 그런 부분에 있어서 실리를 추구하는 그런 현실주의하고 국제주의가 합쳐지는, 그렇죠. 그래서 그런 부분이 보여주기 때문에 앞으로의 미국은 과거의 세계 경찰로서의 미국이 아니라 자기의 국익을 그 다 철저하게 바탕으로 해서 필요한, 꼭 필요한 부분을 중심으로 해서 개입하는, 즉 선택과 집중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줄 거기 때문에 그러한 변화에 우리도 대응해야 된다. 즉 어떤 이제는 또 과거에 존재했던 유일한 초강대국으로서 미국의 시대는 끝났고 이제 지투 그리고 이제 어, 지텐 뭐 그렇죠. 지세븐에 한국이 이 년 그 정상회의에 참여한 것처럼 한 열 개 국가가 이제 초강대국 두 개, 그리고 그, 그, 그 주변에서 그 그 두 국가를 둘러싸고 있는 그런 강대국들, 선진국들 중심이 돼서 그 시스템이 이루어질까 생각하고, 우리나라도 이제 십장대 국력을 바탕으로 해서 거기에 당당한 일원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부분에서는 우리에게도 이제 기회의 창이 열릴 수 있다. 이렇게 긍정적인 거 보고 있습니다. 부정적인 측면은 이제는 치열하게 미국과 중국이 싸우고 있기 때문에 그 중간에서 우리도 어, 필요한 사안에 대해서는 선택을 하-, 해야 될 시간이 가까워지고 있다. 이러한 그 위험 부담이 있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하시고요. 포괄적, 분야가 넓어진 거예요, 범위가. 그렇죠? 범 뭐 일어나세요? 동맹의 범위가 한반도만 다루다가 이제 지역, 그렇죠? 그 동아시아, 그 아시아 지역, 그다음에 글로벌, 어떤 지구촌을 다루는 뭐 백신 같은 거 생각하세요. 기후변화 이런 거.